막상 극장에 가보니까 두 사람 앉아있고 다섯 사람 앉아있어요. 그래서 왜 그럴까 생각해보니까 이렇게, 이렇게 이런 작은 데서 보시는 경우도 있고, 저는 이제 넷플릭스라는 티비를 통해서 영화를 보는 장치가 있어요. 그거 혹시 넷플릭스 하시는 분 계세요? 그거 이제 아들이나 아들, 딸이나 손자, 손녀들한테 한번 티비에 설치해달라고 해보세요. 설치하셔가지고 보시면 그냥 재밌는 영화 그냥 무진장입니다. 그냥 날마다 뭐 몇 편씩 봐도 뭐 한 달, 두 달, 일 년, 이 년 그냥 보셔도 남을 만큼 영화가 우리나라 국산 영화뿐만 아니라 전 세계 영화들이 그냥 가득가득 들어있어요. 한번 보시면은 좋을 거예요. 근데 그걸 보다 보니까 극장에 오시는 분들이 적은 것 같아요. 근데 그런 영화들하고 여기 와서 보는 우리들이 보는 이 독립영화는 질 차원이 많이 다르죠. 오늘 보는 숨비 소리, 이 영화의 줄거리 한번 다시 한번 짚어볼까요? 어, 외국 여자였죠. 말이 이제 서툴어서 발음도 어눌하고 그러는데 한국에 시집 온 지 얼마 안 된 외국인 며느리, 이름이 자민이라고 그러죠. 어, 시어머니한테서 해녀 일을 배우고 있습니다. 어느 날 한국어 교실에서 돌고래를 봤다는 다른 해녀의 말을 듣고 그녀도 돌고래가 보고 싶어집니다. 그래서 깊은 물에 들어갔다가 빠져 죽을 뻔했죠. 시어머니가 그냥 헐레벌떡 들어가서 위험한 상황에서 며느리를 건져내서 살려주죠. 이 며느리는 한국어 교실에 다니면서 우리 한글도 배우고 한국어도 배우고 그러죠. 근데 이 시어머니는 어렸을 때부터 해녀를 하다 보니까 한글을 못 깨우쳤어요. 그래서 며느리를 통해서 한글을 배우는 시어머니입니다. 해녀일을 며느리에게 가르치면서 한글은 그 외국인 며느리한테서 어, 한글을 배우고 있어요. 오랫동안 해녀로 살아온 순옥, 시어머니죠. 순옥은 어, 돌고래를 찾아서 자꾸 헤매는 며느리가 이해가 안 되죠. 어, 물질도 잘 못하고 수영도 못하는 녀석이 무슨 그렇게 돌고래를 그렇게 보고 싶다고 위험을 무릅쓰고 물속에 들어가느냐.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런데 그 며느리 자민이가 뭘 해놨나고 이것저것 뒤적, 뒤적이다 보니까 가족이라고 쓴 글씨가 나타났어요. 가족. 근데 이 자민이라는 며느리는 지금 남편이 있어요, 없어요?
남편이 지금 어느 외국에 나가 있는지 지금 집에 없어요. 시어머니하고 좀 둘이 살고 있어요. 외국에서 시집온 며느리가 남편이 없이 해녀 물질만 하는 해녀 시어머니하고 둘이 사는 거 어떨 것 같습니까? 재밌을 것 같아요? 참 막막하고 힘들겠죠. 그러니까 그 젊은 며느리가 그리는 게 누가 제일 그립겠어요? 한국에 있는 가족들이 그립겠어요? 외국에 두고 온 가족들이 그립겠어요? 어떤 사람이 그립겠어요?
고향에 있는 가족이 그립겠죠.
그렇죠. 고향에 두고 온 가족이 얼마나 그립겠어요. 그래서 시어머니도 그 가족이라는 글씨를 보면서 며느리를 이해하게 되죠. 아, 네가 얼마나 가족이 그립겠느냐. 돌고래를, 돌고래를 또 그렇게 보고 싶어하는 이유. 여기는 아무것도, 어, 영화에서는 설명은 없죠. 돌고래를 왜 그렇게 보고 싶어하는지 그냥 보고 싶다는 것뿐인데 저 나름대로 이제 추측을 한번 해봤어요. 왜 그랬을까? 돌고래는 그 넓은 바다, 넓은 바다를 자유롭게 수영을 하면서 돌아다니죠. 고향에도 가지 못하고 남편도 없고 시어머니랑 둘이 살면서 숨을 참아가면서 물질을 하면서 어, 그렇다고 수입이 많은 것도 아니고 그거 배우면서 이렇게 답답하게 살아가는데 고향이 그리는데 그 바다를, 그 드넓은 바다를 마음껏 수영하고 돌아다니는 돌고래가 이 자미라는 며느리한테는 얼마나 부러운 존재일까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떨 것 같아요? 참 부러울 것 같죠? 그래서 돌고래를 더 이렇게 그리는 며느리가 되지 않았을까, 아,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 영화는 에, 젊은 여성이 어, 이국 땅 한국으로 시집와서 남편도 없이 시어머니와 단둘이 살아가면서 느끼는 외로움과 아, 고향에 두고 온 가족을 그리는 마음을 드넓은 바다를 자유롭게 이용하는 돌고래를 동경하는 것으로 그리고 있습니다. 아, 우리나라는 지금 참 심각한 노동력 부족으로 인해서 수많은 외국인 노동자들이 들어와서 함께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들을 이해하고 그들에 대한 편견이나 차별 없이 더불어 살아가야 하는 사회가 우리 사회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혹시 여러분들 길거리에서 외국인들 많이 보시죠? 많이 보시는데 우리나라에 지금 외국인들이 들어와 있지 않으면은 건설 현장이나 위험한 그 공장 일이나 이렇게 힘든 농, 농사일까지, 농촌 농사일까지 지금 돌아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없을 것 같아요?
아마 깊이 생각들 안 해보신 것 같은데 우리나라에 지금 외국인이 없으면 아무것도 돌아가는 게 없습니다. 농, 농촌에서 농사도 못 짓습니다. 제, 제가 지금 살고 있는 데가 양평인데 가서 고구마 밭에 고구마 캐는 데 보면 외국인들이 와서 다 합니다. 건설 현장에서 무거운 짐 지고 일하고 뭐 물건 나르고 뭐 건설회사 일하는 사람들 보면 한 팔, 구십 퍼센트가 외국인들이에요. 그러나 그 사람들이 외국인들이라고 그러면 저 동남아 사람들이나 와서 한국에 와서 일하겠지, 우리보다 가난한, 그렇게 생각했는데 보니까 아주 허여멀쑥하게 잘생긴 백인들 있죠. 키도 크고 코도 우뚝, 코도 우뚝하고 이런 백인들도 한국에서 공사판에서 일하고 있어요. 이게 우리나라의 지금 현재 모습입니다. 옛날에는 우리 여러분들이나 저나 젊은 시절에 우리는 단일민족이야. 단일민족을 자부심으로 알고 자랑했던 기억들이 나시죠? 근데 현재 우리나라가 단일민족입니까? 아닙니까?
아니,
우리나라가 단일민족일까요? 과연?
이제는 아니죠.
아닙니다.
아니.
옛날에도, 지금뿐만 아니라 옛날에도 우리나라는 수없이 많은 외침을 받았어요. 중국인들의 뭐 여진족, 거란족, 그다음에 뭐 저 중국인들, 그다음에 몽골인들, 그다음에 어 일본은 일본인들한테 침략 당할 때마다 얼마나 많은 피가 섞였는지 몰라요. 근데 다행히 중국인이나 거란인이나 여진족이나 일본인이나 다 우리랑 비슷하게 생겼죠. 그러다 보니까 피가 섞인 걸 몰라요. 그래서 그냥 단일민족, 단일민족 하면서 자부심을 가졌었는데 사실은 단일민족이 전혀 아니에요. 그런데 지금은 어떨 것 같아요? 지금은 더 합니다. 우리나라에서 지금 국제결혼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자녀분들 중에서도 혹시 국제결혼한 자녀분들 없으세요? 이웃들만 봐도 굉장히 많습니다. 이웃집에 딸이 왔다고 그래요. 우리 집도 우리 이웃집에 외국인들이 왔길래 누구세요? 그랬더니 우리 사위예요. 우리 바로 옆집입니다. 어디 사람이에요? 독일 사람이에요. 딸이 독일로 시집가서 독일 사는데 그 사위랑 같이 왔더라고요. 또 한 번 다른 집안 보니까 어 뭐 거기도 키가 훌쩍 커, 커가지고 어, 한 삼십 대쯤 됐겠는데 누구예요? 그랬더니 우리 사위예요. 어디 사람이에요? 미국 사람이에요. 또 거기 제가 양수리, 양평군 양수리 쪽에 사는데 오다 가다 만나는 사람들 보면 외국인들이 많아요. 한번 오다 보니까 어, 외국인인데 분명히 보니까 동남아 사람 같은데 한국말을 굉장히 잘해요. 그래서 신기해가지고 어느 나라 분이세요? 그랬더니 저 베트남 사람이에요. 발음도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베트남 사람이에요. 아, 한국에 어떻게 오셨어요? 한국인이랑 결혼해서 저도 이 동네 살아요. 그러니까 우리 동네에도 외국인들이 많이 살더라고요.
우리나라의 시집온 외국인들 중에서 어느 나라 사람이 제일 많을 것 같아요? 네, 베트남 사람들이 제일 많다고 합니다. 칠 점 육 퍼센트래요. 그 다음에 뭐 캄보디아, 뭐 중앙아시아, 뭐 일본 사람도 있고, 뭐 중국, 중국인들도 많죠. 아마 베트남 사람 다음에 중국인들일 거예요. 이렇게 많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한국 여자들이 외국인 남자랑 결혼할 때 제일 많이 하는 외국 남자가 어딘지 아세요? 여기 나와 있죠? 한국 여자랑 귀국한 결혼한 외국 남자가 제일 많은 건 미국인이랍니다. 한국 여자들은 미국인 남자를 제일 좋아하나 봐요. 그 이유가 있겠죠. 미국이 제일 잘 사는 나라니까. 그 아니면 우리나라보다 못 사는 나라 남자하고 결혼하고 싶지 않겠죠. 그래서 미국인들하고 가장 결혼을 많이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현재는 우리나라 사람이 열 사람이, 열 쌍이 결혼을 하면은 그 중에 한 쌍은 외국인하고 결혼하는 거래요. 십 퍼센트가, 십 퍼센트가 외국인이랑 결혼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외국인하고 피가 섞이는 게 십 퍼센트예요. 지금 현재에서. 날마다 그렇게 지금 섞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이제는 외국인이라고 그래서 동남아인이라고 해서 무시한다거나 또는 뭐 백인이라고 그래서 우리가 뭐, 어, 찔릴 필요도 전혀 없는 거예요. 지금. 백인들도 와서 우리나라 와서 막노동하고, 어, 외국인들, 외국인 여자들이 한국에 와서 우리 애 낳고 살면 얼마나 이뻐요. 저는 군대 생활할 때 베트남 생활을 한 일 년간 했어요. 베트남 전쟁에 참여해서. 베트남 여자들 대단합니다. 저는 베트남 여성들에 대해서 굉장히 긍정적으로 생각해요. 이 사람들은 한국인들하고 피가 섞여서 한국에 살아도 아마 이 세들도 굉장히 똑똑하게 한국인들 못지않게 똑똑한 자녀들을 낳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생활력도 강하고 굉장히 집념도 강하고 강인합니다. 한국인들 못지않게 강인해요. 한국인들은 세계적으로 강인한, 가장 강인한 민족이죠. 근데 한국인들 못지않게 강인한 민족이 베트남인들입니다. 근데 베트남이 지금도 참 못 살죠. 베트남 전쟁이 끝난 지가 언제입니까? 근데 지금도 못 살아요. 그 이유를 저는 생각해 봤어요. 저는 베트, 베트남에 대한 상당히 애착이 많거든요. 그래서 왜 베트남은 이렇게 못 살까? 저는 이제 군대 생활할 때 다행히 좀 좋은 보직을 맡아서 베트남 일주여행도 했어요. 귀국 한, 한, 한 달간 남겨놓고 돈 한 뭐 천 불 정도 가지고 베트남 맨 위에서부터 아래쪽까지 한 바퀴 삥 한 달간 여행을 하면서 베트남의 다양한 모습들을 많이 봤고 베트남 사람들도 다양하게 상대를 해봤어요. 그래서 이, 그래서 이 베트남 민족은 어, 정치만 좀 잘해주고, 어, 여건만 되면은 굉장히 빨리 발전할, 발전할 수 있겠구나, 어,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지금도 너무 못 살아요. 왜일까? 베트남이 통일이 됐는데 사회주의 국가, 공산주의 국가로 통일이 됐잖아요. 공산주의는 잘 살기가 좀 어려운 제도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못 살고, 어, 그런데 그더라도 어, 민주국가로 통일됐고, 민주국가로 통일돼서 또 저 필리핀, 필리핀처럼 어, 그런 그 대통령이 나와가지고 정치를 잘못하면은 여전히 못 살겠죠. 필리핀도 옛날에 얼마나 잘 살던 나라였어요. 우리나라 육이오 때만 하더라도 필리핀은 동남아에서 가장 잘 사는 나라였어요. 우리나라보다 뭐 소득이 몇 배가 되는 그런 나라였는데 지금 우리나라보다 뭐 몇 분의 일로 어림도 없잖아요. 정치를 잘못해서 그러거든요. 그리고 정치도 잘못하고 국민성도, 국민성도, 어, 우리나라하고는 또 많이 다르더라고요. 저는 이제 정년퇴직하고 나서 다행히 시간이 좀 많아서 외국 여행을 좀 많이 다녔어요. 외국 여행을 다니면서 이것저것 좀 알아봤는데 필리핀에 가서 제가 놀랐던 거, 놀랬던 것 중에 하나가 필리핀의 세부라는 지역에 한 지역을 갔더니만 동상이 두 개가 바로 근처 근처에 서 있어요. 그래서 물어봤지. 현지인한테 물어봤더니 하나는 필리핀의 그야말로 존경받는 조상, 조상분의 한 분이에요. 그 사람은 외국인 침략을 맞서서 과감히 싸웠던 그야말로 굉장히 용감했던 필리핀의 그야말로 독립투사 같은 그런 분이에요. 그런데 그 옆에 서 있는 사람이 누군가 봤더니만 그 당시 필리핀을 침략했던 침략자의 동상이에요. 침략자의. 근데 그 사람들 물어봤죠. 어떤, 어떤 분이 더 좋으세요? 둘 다 다 좋아요. 전혀 그 없더라고요. 근데 우리나라가 이만큼 잘 살게 된 이유가 여러분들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나라가 이만큼 잘 살게 된 이유, 그동안 정치, 에, 저, 오 개년 계획 세워가면서 그냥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참 우리가 살았죠. 예, 그 주역들이 다 여러분들이고 저입니다. 뭐 옛날에 우리 일할 때 토요일, 일요일이 있었습니까? 뭐 쉬는 날 제대로 쉬기를 했습니까? 밤이고 낮이고 그냥 아무 때나 부르면 나가서 그렇게 열심히 일하다, 일하면서 나라를 이만큼 잘 살게 만들었는데, 그것도 그런다고 해서 다 잘 사는 거 아니에요. 일 많이 한다고 해서. 우리를 잘 살게 했던 대표적인 나라가 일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는 극일운동이라고 그러죠. 다른 나라는 다 못 이겨도 일본만은 이겨야 돼. 축구를 하든 유도를 하든 씨름을 하든 일본한테 지는 것만큼 우리가 못 참았어요. 근데 일본이 못 사는 나라였어요? 일본이 잘 사는 나라였잖아요. 지금도 우리보다 좀 잘 살고 있습니다만. 그래, 저 일본을 우리가 한번 이겨보자, 잘 살아보자. 그런 오기, 그것이 우리나라를 이만큼 잘 살게 하지 않았는가. 거기다가 아, 빨리빨리라는 우리 그 근성, 그리고 또 열심히라는 우리 근성, 그거를 위해서 그야말로 밤낮없이 뛰어온 바로 우리들이 만든 잘 사는 나라가 바로 우리 대한민국, 오늘의 대한민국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면서 우리 대한민국에 와서 살아가.